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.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백룡입니다.
뭐야, 교수님이 후공 골랐다고 뜨는데요.
아크크 사실 켜놓고 딴짓하다가 그만 놓쳤습니다.
백룡 정도는 후공 잡고도 이긴다는 뜻인가요?
그렇게 좋은 덱이라면 섀도르과의 사람이 더 많았겠지. 천배라고 생각해서인지 후아로스 드로우도 안 주려고 하는군요. 나균 꺼내고 전개해줍시다. 비스테드가 날아오지만 여차하면 레나투스까지 갈 수 있는 상황. 당당하게 벨러 던지길래 포영인가 싶었더니 위광이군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나균이 있어서 뭐가 파괴되어도 전개는 이어지죠. 아프카론의 드래곤으로 진빛 파괴해줍시다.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염왕입니다. 염왕도 참 장수하는 덱이군요.
그 말을 10년째 해먹는 섀도르가 할 말인가요?
크크. 나균 묶고 카르테시아 알베르 전개해줍시다. 저걸 후공에 바로 쓰는 건 처음 보는군요. 기린이 한 장 더 크아. 어쩔 수 없이 카르테시아는 내줘야겠군요. 어떻게 전개하는지 구경이나 하죠. 우라라 없는 건 확인했으니 안심하고 나균.
섀도르크가 있어도 전혀 사용 못하는 게 섀도르 덱 맞네요.
닥치세요 아봉군. 이게 다 다음 턴을 위한 전략이고 기다림입니다.
다음 턴에 섀도르 덤핑한다 쳐도 그때 미도라시 뽑아서 뭐 할 건데요?
그건 다음 턴에 제가 해줄 겁니다.
아우, 교수시치.
이런 하필 뽑은 배가 포영이군요. 이렇게 되면 카르테시아는 나오자마자 파괴당하죠. 그래도 뭐 염왕도 상당 부분 자원을 소모해서 킬은 안 나겠군요. 이자식 방금 덤핑이라고. 사실 에리얼 살리면 회피할 수 있지만 너무 옛날 카드라 읽어보지도 않았나 보군요.
일부러 10년이나 지난 구닥다리 카드 썼어. 정보의 불균형 걸어버리는 교수님 미쳤다.
사족은 좀 빼시죠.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